어머니 아버님 너무 많이 드신 거 아니에요?
어?
아니.
난 조금밖에 안 먹었다.
아, 자기야. 아유, 속, 이거 그냥 먹어. 어머, 얼.
아해. 아해.
꼬꼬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몰카를 하나 찍으려고 하는데 어떤 몰카냐?
저희가 사온 과일을 제가 어머니 아버님 앞에서 자르면서 깎으면서 오빠를 위해서 산 거라 오빠 많이 먹으라.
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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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이런 식으로 몰카를 할 겁니다. 엄마랑 아빠랑 먹는데 유라가 계속 아 오빠 먹으라고 했잖아. 어머니 아버님 다 드시잖아. 빨리 오빠 먹어. 막 이런 식으로 유라가 계속 할 겁니다. 그때 엄마와 아빠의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닭이 왜 이래 울어? 오, 오늘 엄마한테 하나 잡히겠다.
싸우는 거예요.
너 이번 달 말 사임한다? 뭐야?
후식요.
오, 참해?
오,
시원해?
어,
어, 시원한데.
대박.
<laughs> 시원한다.
좋았어.
어, 제가 깎을게요. 어, 명, 명량이다, 영화.
음, 음.
이거 봤는데.
이거?
응. 이순신.
영, 영화?
네.
이거 재밌어.
어, 재밌게 봤어.
옛날에 본 것 같은데 한번.
통영이지, 여기.
네?
통영인가? 통영.
아, 통영.
명량 해성 케이브.
가위를 예쁘게 깎아야죠.
네.
딸을 예쁘게 낳는데.
아, 딸이요?
어.
<laughs>
확실히 딸이에요, 언니?
아니, 가위를 예쁘게 깎으면 딸을 예쁘게 옛날 어른들이 그렇게 얘기를
음.
음.
했어. 어?
오빠는 아들이에요.
난, 난 다 좋아.
어, 처음에는 자기는 무조건 딸 아니면 안 된다고 막 그랬는데 요새는 또 딸이 안 되고 아들이 된대요.
어. <laughs>
뽑기인 줄 알아요?
왜? 토끼가 뭐, 딸 뭐 저게?
예?
토끼가 아니라 뽑기.
뽑기, 뽑기.
아, 뽑기. 나 토끼를 들었어. 아우.
<laughs>
아유, 씨, 나는. 응. 자기야, 먹어. 응?
오빠도 먹어.
빨리 먹어.
응?
오빠도 빨리 먹어요.
응.
아, 맞다.
달아요, 아버님?
음, 시원하고 맛있는데?
오빠, 빨리 먹, 먹어. 빨리빨리 먹어요. 아버님 다 드시잖아요. 어, 어머니 드세요.
날 먹을래.
빨리, 빨리 먹어. 두 개씩 먹어.
빨리 빨리 먹어. 오빠 먹으라고 사온 거라고.
알았어.
빨리 먹어. 빨리 먹어, 오빠.
빨리 먹어.
가까이 와서 먹으라고.
자기 빨리 먹어. 빨리 먹어, 자기.
이거.
이거 먹어, 큰 거 먹어.
난 요만한 거 먹는데 니는 왜 그렇게 큰 거 먹냐?
아버님 너무 빨리 드셔가지고.
뭘 빨리 먹어. 조금밖에 안 먹었는데. 씨.
응.
음.
오빠 참외 좋아해서. 응.
아빠도 좋아하거든.
오빠가 더 좋아해, 어머니?
이런 새끼 키워봐야 아무 소용없어. 얼른 먹어. 빨리 먹어. 빨리 먹어 좀. 아, 두 개씩 집어.
빨리 먹어.
이거 먹고 있어.
빨리 입에 다 집어넣어.
얘가 뭐 먹는 거 가지고 전쟁 하나, 시어머니 씨하고 저기 아들하고 쌈 붙이려려나 이 뭐 이래.
음. 아니에요, 어머니. 오빠 참외 진짜 좋아해요.
아빠도 좋아하거든.
음, 나 좋아해.
음.
아빠 참외 좋아해?
어.
야, 씨. 야, 씨.
오빠 빨리 빨리 먹어.
응.
어. 아이씨, 나 뭐, 먹는 걸 가지고 그러냐?
아니, 차가 다 먹잖아.
뭐 먹는 거고 뭘 그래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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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음, 음,
내가 오빠 먹으라고 오빠 먹으라고 사왔잖아.
배.
그냥 많이 먹고 있어.
빨리 빨리 먹어. 어. 빨리 먹어, 빨리 빨리.
알겠어.
어머니 아버님 너무 많이 드신 거 아니에요?
어?
아니.
난 조금밖에 안 먹었다.
오빠, 그렇게 많이 먹어.
오빠 복숭아 이거 딱딱한 거 좋아하잖아요.
응.
빨리 빨리 먹어.
씨.
빨리 씹어, 빨리. 빨리 씹어, 이제 없어. 빨리. 빨리 빨리 먹으라고. 다 드시잖아.
빨리 먹어, 자기. 아, 자기야. 아유, 속, 이거 그냥 먹어. 어머, 얼른 자대 다 먹어, 얼른.
아해. 아해.
음.
아해 아해.
저게 시, 시아버지하고 전쟁하자는 거나 지금 나하고? 아우 지랄지. 자기도 아해. 아. 아우 씨.
어.
아 빨리 먹어. 거 꼽으세가 어딨어. 아 빨리 먹어 야. 아우 씨. 어, 어,
아 진짜 왜 이렇게 빨리빨리 못 먹어? 아니 오빠
이, 야! 아우 씨.
없잖아.
아 빨리 먹어 좀. 너는 네 남편만 챙기냐? 내 남편도 챙겨야지 이런. 아우 힘을 키우는 키우니까 힘.
어 금방
아우 없어졌네 씨.
금방 없어졌네 과일이. 어머님 다 드셔가지고 오빠 못 먹었어요.
아유 씨. 이게 뭐 씨. 지, 다 이거 봐요. 이렇게 먹어놓고는 씨, 다 먹었다고.
어머님이 아버님 다 드렸잖아요. 제가 사 이거 제가 좋은 걸로 오빠 주려고 다 사온 건데.
뭘 다 줘, 다 주기는. 참.
오빠 참외 좋아하는데.
그 사부인, 사부인은 먹으면 안 되나?
맞아.
언니 이거 껍데기네. 아니 또 사드릴게요. 근데 이거 오빠 좋아해가지고 오빠만
음,
그러면 우리 있을 때, 우리 있을 때 깎지 말아야지.
먹으려고 하려고. 네.
니네끼리 먹지 그러면. 아유 씨 진짜.
아니 밥 좀 전에 밥 식사하셔가지고 배부른 줄 알고 배부르신 줄 알았어요.
자기 얼,
그냥 맛 먹어라.
아이 자기 먹으라고.
자네 먹으려고 가져왔다잖아.
그래도 먹어. 아유 쟤들은 얼마든지 먹어.
아, 걔 좋아.
좀. 아 됐거든. 얼른 먹어. 씨. 응.
오빠 배 안 찼지?
음.
나가서 뭐 먹을까? 사 먹을까?
그래?
빨리 나가자. 뭐, 뭐 먹지?
아무거나 뭐 먹지 뭐.
어머님 안 가시고 아버님 가실 거죠?
어,
아버님 옷 갈아입고 나와요.
어, 알았어. 아이고, 정말 옷다리 보자.
저게 자존심도 없어? 아유 씨. 자존심 어디다 패 버렸어?
아, 며느리가 가자는데 또 나는 가야 돼.
어, 씨발 진짜. 뭐 이제 졸졸졸졸 따라가냐? 먹을 게 없어서 졸졸졸 따라가냐?
어머니 안 가실 거죠?
뭐 먹을 건데?
맛있는 거요.
맛있는 거 뭐 있어? 집에 게 더 맛있지?
어 그러면은
아유, 어, 한마디라도 어머님 같이 가시죠. 이 소리 한마디 하면 안 되냐?
어머님 같이 안 가실 거죠?
가시자고 물어봐라. 내가 가, 안 가든 가든 내가 대답하나. 뭐라고 대답하나. 아유 이것들이 씨.
어머니 같이 가실 거예요?
안 간다 안 가. 나 자존심 세다. 아유.
어 그럼 소고기 먹어야지.